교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교통유튜버 대중입니다. 얼마 전에 할 신칸센 에스 공팔 이투의 영상 보셨나요? 네, 여기에 있습니다. 네. 케이티엑스를 개조를 시켜봤습니다. 앞에 이렇게 있어서 있어서 이게 이거 덕분에 이게 이렇게 같이 연결해서 운행을 다닐 수가 있습니다. 한번 이걸 열도록 하죠. 짠. 자, 유리 거짓말 같죠? 한번 출발에 앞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거 떼졌다. 잠시만요. 특성 준비 중입니다. 아이고, 떼진다. 됐다. 이게 복선 구간만 지나치, 복선 구간은 그렇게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잘 달립니다. 이거 이 스위치만 켜놔도 얘를 밀고 아예 가고 있어요. 한번 분리 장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연결돼 있으면 케이티엑스 우선 뒤로 뗄게요. 케이티엑스를 뒤로 떼거나 떼기 좀 번거롭다 그러면 한 번에 체인지가 가능합니다. 진짜처럼 떼고, 아이고, 또 붙었다. 실제로도 실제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거를 탁 분리시키고 열차 살, 열차를 서서히 들어가고 잠깐만요. 그 다음에 이제 서로서로 출발. 이런 식으로 가운데 제 손이 있고요. 어? 신칸센 이투개 열차가 이투개가 얼마 전에 와서 그런지 훨씬 더 빠르네요. 네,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과 유익한 영상 찾아뵙도록 하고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이벤트를 하나 할 겁니다. 제 유튜브 구독자 십만이 달성 시 제가 여기 있는 요 신칸센 이투개 열차 전부 나누겠습니다. 총 세 분께 한정판으로 이거와 구글 기프트카드 오만 원짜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도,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자, 그러면 다음에는 가기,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그럼 큐바!